안녕하십니까. 빛과 소리가 있는 빛소리 하늘타리 농원입니다. 오늘은 9월 14일 화요일입니다. 방앗간에 고춧가루 가루를 빻기 위해서 들렸습니다. 고추 가루를 내는 기계 시스템도 완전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고추를 투입을 하게 되면 여기서 기본적으로 크게 절개를 해서 다음 관을 통해 가지고 다음 기계로 가게 되면 여기서 가루를 만들고 그 다음에 다시 그 다음 단계 3단계로 넘어가서 또 가추를 내고 그리고 마지막 단계까지 해서 4단계를 거쳐서 고추를 빻는 시스템을 갖추셨습니다. 1차는 큰 통고추를 이제 잘게 부수는 과정이고요. 항상 기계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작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1번에서 2번에서 절개된 고춧가루가 2번 단계에서 조금 더 곱게 돼서 3번으로 넘어옵니다. 3번 넘어오면서 이렇게 지금 고추가 빠집니다. 옛날 방앗간의 개념은 이제 아닌 것 같아요. 완전히 자동화된 시스템에 의해서 작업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자석 있고.
또 여기 좀
이거 봐봐.
두 번째는 저기 이 안에 자석 내장돼 있어요?
가만히 있어봐요. 그래서 이걸
두 번째 단계.
저 안에 지금 이게 다 자석이야, 이게.
그래서 쇳가루를 걸러내는 거예요, 거기서?
색깔이 이 보잖아. 색깔가 나올 때도 없고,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그냥 올리거든 봐요.
네. 세 번째로. 굵기 보시죠?
요것도
이제 네 번째. 여기서 거의 이제 색이 막 바뀌었네요, 많이.
확 잘리지.
네. 자, 빨간 고춧가루가 나오고. 잘 갖춰진 시스템에 의해서 작업자분들도 우리 사장 대표님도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고, 또 고추를 먹는 소비자 입장에서도 시스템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이물질 또는 쇳가루 이런 등등을 이 기계 자체에서 선별, 골라내는 이런 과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좀 더 깨끗한 환경에서 작업 처리해서 맛있는 고추 가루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춘 것 같습니다.